건물 뒤편에 주차장이 있다고 했는데. 안녕하세요.
예, 식당 보이죠?
예.
화장실 두 개 다 막혔고요.
예.
위에 물티가 많이 나고 저 앞쪽에 메인 그 하수가 들어가는데 저도 어제 막 물 흘려가 저 도로가에 한강됐고 그랬습니다.
예.
상황이.
잠깐만요. 그러면 저기 어디에서 물이 넘었다고요?
예.
여기요?
예, 이거 한강돼 가지고 어제 물 난리 났었어요.
아, 여기.
이거.
여기서 물이 차가지고 안 빠졌어요, 저쪽으로?
물에서 저 큰 사람 막 나와서 계속 나오죠.
여기서 여기 좀 흘러 나오는 겁니다. 근데 여기가 막혔으면은 여기서 물이 나오고 여기 뚝 뚫렸으니까 넘친 거 아닌가?
맞아요. 지금 보니까
막혔으면 여기서 물이 안 넘긴데 이것도 이상하네.
여기서 물이 넘었다는 거는 여기서부터 이 도로로 시하수구로 나가는 쪽에가 지금 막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물이 넘었는 거고요.
예, 그 전에는 저서부터 막히기 시작해가지고 3일 전, 4일 전 해가지고 어제
여기서 넘을 때 저기 계속 같이 넘었는 게 아니고 최초에는 저기서 먼저 역류했다는 거죠.
예, 넘친 거예요. 역류하고 그다음에 어제 아래부터 여기 다 넘쳐가지고
예. 그러면 전체적으로 지금 배관이 지금 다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나가는 쪽에도 문제가 있고 여기서 이 건물 내부까지 연결된 배관에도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2월 달에 한번 스크린이 뚫었어요. 고압 세척을 안 하고.
네.
5월달에 아니고 2월달.
2월 17일 날.
2월 17일.
예.
네.
업체 불렀었거든요.
네. 네.
그래 이제 뭐 그때는 고압 세척 안 했는데, 근데 이제 10개월 사이에 또 막혔다는 거죠.
네. 제대로 된 작업이 안 됐을 가능성이 높겠죠.
뭐 여러 가지 이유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그 사람 말로는 뭐 다른 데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체크를 해봐야 된다.
네.
두 번째 가서. 첫 번째는 이제 이거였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처음에도 일단 저기 가보시면은,
네. 찼네.
예, 이제 여기에 이제 저도 뭐 1층, 2층 물이 이렇게 빠지잖아요.
어.
여기 나오고 여기서 중간에
하나로 나가요. 이게 그냥 요 한 층에서 쓰는 거 아니에요? 이거?
1층, 2층 둘이 물이 같이 지금 같이 내려.
아니야, 2층에서 내려오고 1층에 커피숍에서 내려오고.
같이 여기 안에서 그러면 만나가지고 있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내
요쪽 라인만 요로 들어오면은.
네. 그리고 이제 건물 안으로 역류하는 건 없죠. 화장실 말고는.
예, 없어요.
아직까지 1층에 역류다.
화장실 말고는 없죠.
예.
그러면 지금 이 라인이 지금 막혀 있고 저기 맨홀에서 시하수구로 나가는 쪽에도 일부 문제가 있고. 근데 어저께 전화 통화하신 사장님이세요?
예.
근데 이제 그 이 서로 간에 협조가 돼야 돼요. 이 지금 이 라인은 그냥 공용 배관이거든요.
예.
공동으로 쓰는 배관이기 때문에 누가 뭐 많이 썼다 안 썼다, 우리는 기름을 안 보낸다 이렇게 해가지고는 해결책이 없어요.
물론 맞죠.
그냥 서로 간에 사실 십시일반 해가지고 이렇게 그렇게 하시는 게
일단 이제 어떤 상황인가 사장님한테 말씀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네, 맞긴 맞아요. 아, 근데 이제 어저께 제가 통화 잠깐 할 때 말씀하시기로 서로 난 아니다 막 이런 느낌이라 가지고.
빠른 시계
사장님 여기 몇 년 하셨어요?
13년, 15년이요.
그 도르지.
13년?
15년.
15년 하셨다고요?
그 전에는 사장님
그러면 15년 하셨으면 요 하수구가 얼마 정도 주기로 이렇게 막히고 그런 게 있었을 거 아니에요? 최근 2월달 뚫기 전에는 언제 이런 작업을 하셨었어요?
한 7년 전에.
그러면 2년이 아니고 이제 그럼 깨끗하게 뚫어 놓으면 못해도 한 7년 정도는 이 버틸 수 있는 배관이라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그때는 고압을 했어요. 네, 했어요.
그때 뭐 뚫었단 말이죠. 여기, 아니면 여기 하수구.
여기 지금 저거
이 라인.
뚫은 적 없어요. 한 번도 막힌 적 없어.
한 번도 안 따고 사장님 장사하면서
2층에서 옛날에 성사장 있을 때 한번 막혔고.
아, 다른 층에서 막힌 거 말고 이 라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라인.
막힌 적 없어요.
그러면 지금 사장님 15년 동안 지금 2월 달에 처음 뚫었는 거네요. 잘만 해놓으면 그냥 오래 간다는 이야기. 그러니까 이 안에 기름이 엄청나게 많이 채여 있다는 그런 결론밖에는 안 되는 거예요. 그 작업할 때 이제 어차피 스프링으로 하셨고 고압 세척에도 마찬가지예요. 안에를 정확하게 안 살피면 고압 세척에도 2월 달에 뚫었는데 또 막힐 수도 있어요. 검사를 제대로 못하면. 앞에 오셨던 분이 고압 세척 얘기는 안 하던가요?
그때 이제 했어요. 뭐 고압하는 방법이 있고 스프링클러 하는 방법이 있는데 고압은 금액이 좀 더 세다 하더라고요.
더 세죠?
사장님 스프링도 어느 정도 해야 된다 하긴 해. 뭐 해결은 되지만 어느 정도 아직 간다는 거를 장난 못 한다.
아, 그거는 그분이 이제 말씀을 제대로 하신 거는 맞는 것 같고요.
우리도
근데 이제 그거를 좀 잘 이렇게 협조를 잘
그거는 뒤에 문제 얘기하시고요.
우리가 해결
협조를 하셔야 돼요.
일단 이거부터 좀.
진행을 하긴 해야 돼.
네. 들어와가지고 작업을 해봐야 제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상황에 따라 좀 다른데. 얘는 지금 보니까
휴지도 있는데.
똥하고 다 같이 나오는 데네요. 보니까 기름도 있고 휴지도 있고.
예.
지금 이게 그냥 일반 휴지가 아니고 물티슈거든요. 물티슈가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이제 또 쉽게 또 막히는 거죠.
했는데 얼마나 됐다.
아, 맛있겠다.
한 잔 드릴까요?
네.
뜨신 거 드릴까요? 차가운 거 드릴까요? 뜨신 거 드릴까요?
시원한 걸로. 네, 감사합니다.
얼죽하네.
네. 제가 보내드릴게요. 저는 지금 작업 중이라 가지고. 뭔가 지금 큰 덩어리가 이 배관을 다 막고 있는 게 아니고 큰 덩어리가 입구를 막고 있는 것 같은데. 뭐지 이거? 아, 물 빠지네. 에헤 에헤, 난리가 났네. 난리가 났어. 완전 큰 덩어리네. 이 뭐야 이게. 와, 저게 어디서 왔어? 얘는 이 배관에서 나온 게 아니에요, 사이즈가. 이 지금 맨홀 자체에서 떨어진 게 지금 여기 지금 나가는 입구를 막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부터 기름이 쌓였다 이 말이잖아요.
여기 자체에서 떨어진 거예요, 지금. 맨홀 자체에 굳어 있던 겁니다, 지금. 그래도 여긴 차 있고. 사장님, 지금 여기서 시작해 가지고 대략 한 9m 지점, 그 전까지는 배관이 좀 깨끗해요.
예.
기름도 별로 없고 깨끗한데 그냥 한 9m 지점부터 해가지고 이런 기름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더 넣잖아요.
예.
이런 식으로 지금 안에 이제 기름으로 지금 이제까지 들어갈 때는 바닥면에 기름이 깔린 게 없고 배관이 요렇게 있으면 옆면에만 요렇게 지금 기름이 묻어 있고 이제 좀 덩어리가 조금 있는 상태였는데, 지금 더 넣으면 카메라가 일단 진입이 안 돼요. 이제 기름 때문에. 위에는 약간 지금 보이고는 있어요.
이게 다 기름이라고요?
그게 지금 10m 정도 돼요.
아니, 그럼 요건 오물 변기 여기서 아까 저 휴지 다 나오는데 휴지도 다 나온다는 얘기네.
변기에서 나온 거. 그렇죠.
여기 막혀가고 멈춰보는 거.
네, 그렇죠. 이게 이 지금 덩어리 있죠? 이게 기름 굳은 건데 이게 지금 저 나가는 배관을 막고 있었는 거예요. 이것만 걷어내니까 여기 물은 빠졌어요.
봐보세요.
전부 기름이죠.
그렇죠. 지금 완전 막 걸쭉하게
어디까지 들어갔어요 지금?
지금 아마 카메라 들어가는 그 이상은 들어갔어요. 맨홀에 요 굳듯이 똑같아요. 배관 내부에 그냥 굳어있던 거 그대로 나온 거예요. 갑자기 막 뚫려가 더 나오네. 기계 껐는데 아마 저기 차 있던 물은 빠졌을 수도 있어요. 지금 한번 볼게요.
예.
저 끝에 조금씩 빠지고 있어요.
빠지고 있어요.
근데 지금
기름 올라왔죠. 여기도 지금 아까 기름이 안 보였는데 지금 전부 다 기름이잖아요.
전부 기름이야.
난리 났네, 난리. 커피 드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한 잔 마시고 갈게요.
마시고 가세요.
네. 지금 여기서부터 저까지 메인 배관은 고압 세척으로 해가지고 청소를 하는 거고, 각 세대마다 막히는 거는 어차피 그 개별적으로 이제 작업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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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각 세대별로 막히는 거 화장실만 막힌다니까 지금.
그러니까 그 가지관은 이제 그렇게 이제, 네.
예. 가지가는 지금 막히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막히면 그냥 뭐 호프가 막히면 호프가 알아서 그냥 작업을 하면 되고, 그 위에서 막히면 위에서 알아서 그냥 뚫는 거예요.
그거는 그냥 당연한 거고.
지금은 전체 쓰는 배관에서 막혔는데 그냥 저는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 있는 그대로 저도 있는 그대로 얘기 그대로 해서 10m까지는
있는 그대로. 사장님 보셨다시피 10m 구간까지는 기름이 없었고 10m 지난 다음부터 굳은 기름이 보기 시작했고, 네.
예. 저 위에 다 있고.
그리고 아까 그 보셨다시피 그 맨홀 앞에 기름이 좀 많았고, 네.
예. 예. 그러니까 인정을 안 하잖아, 지금. 예.
좀 인정을 좀 해야 되는데 원래 사람이. 사모님이세요?
예.
아, 그러시구나.
쟤는 왜, 재민다, 왜 이리 와,
되게 벌써 많이.
아, 우리 와이프가 진짜 광팬이라.
예, 되게.
아, 진짜요?
그것 때문에 저도 옆에서 지켜보다가, 저 부르지 아니 되는 거라.
그래가지고 전화 주신 거예요? 아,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래 뚫는다 하면서. 절간도 그렇고,
어때요? 영상으로 보는 거하고 실제 보는 거하고 뭐, 아니 그게 아니고 지금 저 사모님한테 여쭤봤잖아요.
목소리는 똑같지, 뭐.
<laughs> 똑같아요.
예.
느낌이.
저번에 절간 뚫는 것도 보고 다 왔지 제가.
아,
예전에 안 했으면 그 정도로 계속 쌓이는 거죠.
여기서 지금 이게 있잖아요. 이 덩어리가 언제부터 여기에서 막고 있었는지 몰라도 이렇게 탁 막고 있잖아요.
여기요.
예, 근데 이 사이에 물티슈하고 이런 게 구멍 옆으로 해갖고 쌓여버리면 물이 전혀 못 내려가요. 근데 이 덩어리만 있으면 물은 빠질 거라고요. 근데 이 수위가 차오르기까지 이 뚜껑 열어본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요.
저 2월 달에 한번 이렇게 딱.
이 넘쳤을 때 내려가는 거지.
그러니까 그 전에 이렇게 뚜껑이 덮여 있는 상태에서 얘가 막고 있으면 저기서 물을 막 사용을 하면 얘 때문에 넘치진 않아도 이 안에 물 흐름을 상당히 방해를 하고 있었을 수도 있죠. 그러면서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물티슈 같은 게 이 배관하고 앞을 다 막아버리니까
사장님, 우리 공동으로 해갖고 물티슈 녹는 거 있잖아.
네.
녹는 거 없어요.
없어요.
왜 지하철에 넣어갖고 하잖아요.
안 녹더라고요, 보니까.
예, 손님들 뭐 다 쓰니까 휴지라든지 좀 덜 막힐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 되죠. 각 매장별로. 좀 이게 청소하는 거
여기 지금 원인이 휴지가 아니고 기름이에요. 기름.
기름이다, 기름.
원인이 휴지가 아니고
기름인데 휴지도 나오잖아요. 휴지도 나왔으니까.
휴지는 조금만 나왔잖아요.
근데 이제, 응.
조금만 나왔잖아.
이게
막힘의 원인이 휴지가 아니에요, 일단.
근데 기름도 있어요. 휴지도 있는데 이제 우리는 이제 방지 차원에서 손님한테 이게 인지하자 그 얘기지.
아, 그거야 뭐 손님들한테 이야기하면 되는 부분이고.
완벽하게 안 할 수는
그거는 이제,
제일 안 사는
없으니까
예.
거고요.
관리하자는 거죠. 광고하자는 거죠.
네.
다들 전부 다 선물 갖고 있으니까.
지금 막혀가지고 휴지가 못 떠내려가고 있는 건데, 지금 이 심한 막힘의 원인은 일단은 요 기름 덩어리.
아, 근데 기름이라는 게.
네, 누가 기름인 거 나와요.
그러니까 이 맨홀 자체에서 형성된 기름도 있고 배관에서 떨어져 나오는 것들도 있고 이제 뭐 그런 상황이에요. 그 앞전에 작업이 일단 깨끗하게 됐다고 보기는 조금 힘든 상황이고요.
스프링 했으니까 완벽하게 안 됐네.
근데
완벽하면 안 돼도 이렇게
위는 뚫으면 되는 줄 알았어요.
그렇게
빨리 또 막힐 줄은 몰랐지.
예.
한 거 치고는 나쁜 작업은 아니었는 것 같고, 그래도 한 10m 구간까지는 좀 깨끗한 걸로 봐서는.
너무 빨리 막히잖아.
저기까지 저서 뚫는 거예요. 어쨌든 스프링으로 저 집수 그쪽에서.
네. 네. 근데 이게 만약에 여기서부터 전체적으로 다 좀 안 좋게 이런 식으로 기름 덩어리가 막혀 있었으면 여기서부터 이 10m 구간도 기름이 많이 붙어 있었어야지 일단은 정상이에요. 네, 제가 여러 군데 작업을 해봐 가지고 이제 아는데,
이게 저 뒤에부터 지금 기름이 많다는 거예요.
10m 지난 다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10m.
빨리 포장하러 가요.
나 가야 되겠다, 지금.
예.
막 지금 주문이 들어와갖고.
사장님 대단.
아, 내 장갑, 아, 내 장갑 밟았다.
나 죄송.
방 사죠?
아, 똥이에요, 똥.
닦아줄게요.
하지 마세요.
빨리 씻고 가.
사장님 저 먼저 갈게요.
예.
아, 이거 똥 묻었는 건지 진짜. 아, 맛있겠다. 한번 볼게요. 지금 이제 최대한 좀 끄집어낸 상태니까 아마 아까보다 더 많이 맑아졌을 거예요.
기름이 아까 심하게 있던 부분이 요 정도 지점부터 해가지고 기름이 이제 붙어 있던 흔적들이 보이죠. 아까는 10m에 기름이 있어가지고 확인이 하나도 안 됐거든요. 11m 지점 들어갔는데 여기 지금 뚫린 게 지금 확인이 되죠. 아직 이 딱딱한 것들 고압이 지나갔다 왔는데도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이 집 어딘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막 지금 기름이 막 붙어 있네. 이제 여기도 지금 왼쪽에 지금 꺾이는 데가 있는데 기름이 붙어 있고, 왼쪽에 또 나오는 데가 한 군데 더 있고, 여기 쭉 있잖아요. 여기 앞에가 맨홀이에요. 지금 여기가 맨홀이에요. 아까 거기 엘보 떨어지는데 여기가 지금 맨홀입니다. 여기서 총 맨홀까지 거리가 한 23m 정도 돼. 23m. 이 보면 요 부분에 기름이 상당히 많았다고 지금 이 부분에. 그래서 지금 이게 떨어진 게 여기에 지금 이만큼 이렇게 받아졌고, 아마 그냥 못해도 한 이거 절반 이상은 이 시하수구로 흘러 내려갔어요. 이 망 통과해 가지고 잘게 부스러진 것들은 확인 한번 하시고 제가 이제 싹 마무리 딱 할게요. 얘는 지금 공사한 지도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따로 따로 뺀 배관이라 가지고 2층 가고 합류는 안 됐을 것 같은데, 지금 위에 있는 배관은 사장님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
그거는 1층 거라니까요. 여기가 아니에요. 여기가 이러면 제가 그때 여기 뜨다가 진짜 공사했다니까요.
아, 사장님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 원만하게 해결하세요.
예.
에헤이,
그러니까 싸워 안 나네.
그러니까.
근데 그냥 원만하게 해가지고 제가 조금씩 내가 끝내면 됐어요.
네.
진짜 아니 진짜 그냥 똑같이 느껴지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2층에 물 흐른다 하면은 예를 들면 원인길이 가수사님 쓰는 물은 어디로 빠져요?
여기 보시면 어떤가요?
여기 이 가게에서 쓰는 물은 어디로 빠져요?
그럼 제가 뭐 일일이 다 이렇게 확인을 하기가 좀 힘들죠.
어차피 하려면 다 해봐야 되지.
사장님 배관은 여기고, 제가 지금,
어느 판단된 거는 판단됐는데.
아니 그게 아니고 저는 지금 막힌 거 원인 메인 배관 아까 해결해 드린다고 말씀드렸고, 가지관은 막히면 그냥 개개인이 알아서 하셔야 돼요.
예. 근데 틀면 이게 확인된
그것까지 하면 견적이 되게 많이 올라가고 지금 현재 당장 문제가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알고 싶은 게 틀면 어디서 흐르는지를 알고 싶어갖고 물이 새면 지금 아까 커피도 이제 확인됐고 했는데
예. 어디서 흐르는지가 별로 안 중요하거든요, 사실.
그냥 지금
여 중간중간에 우리 가게는 여 하나 나오고요.
근데 우리 이거는 카메라 확인됐는데 나온다까지 확인을 못했잖아.
뭐 확인하는 거?
물 쏘고 이게 나온다는 확인을 못했잖아.
뭐 확인 못해요?
물 쏟는 거 지금 어디에 빠지는지 확인을 못했잖아.
사니까 확인했잖아.
그래서 몬스터 확인하고 우리도 확인했고, 나도 확인했어.
예.
이 나온다.
물건이 나오고 했잖아, 이게.
이 나오는 걸 이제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는가 물어보는 거지.
본인끼리 옆 끝에 나오고
예, 나온다. 자, 그래 됐을 때 우리 물을 우리가 제일 많이 써요. 기본적으로 제일 많이 쓰고 <clears throat> 기름도 많겠죠. 그럼 이리 많이 했으면은 이제 1로 더 1을 아까 했으니까 이쪽으로 많이 막혔잖아요, 그죠?
연결됐지?
예.
이쪽으로는 여기서 써가지고 막혔다고 볼 수도 있지만 상대적으로 예를 들어서 여기서 기름이 많이 나오잖아요. 제가 뭐 저는 누구 편도 없어요.
아니, 설명 잘 해놔.
그냥 저는 전문가로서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사장님 배관이 여기서 예를 들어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이렇게 나오면 정상적으로 가려면 이리로 가겠죠. 이제 저로 가야 되니까 일로 가는데 요 언저리 기름이 많단 말이에요.
예.
요 언저리 기름이 많아가지고 막히면, 예를 들어서 막힌다 그러면 물이 절로 못 흐르잖아요. 그러면 사장님 썼던 물이 뒤로 막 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 아까 전에 맨홀에 물 차 있었잖아요.
그래 해도 되는 거야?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지금 사장님 댁 여기 나오는 구간 여기에 그 왼쪽에 그 T자로 묶여 있는데 거기 기름이 많이 차 있다고요. 덩어리진 게. 그러면 이제 사장님 댁에서 기름을 생산을 한다고 봐야죠. 그리고 여자 화장실에 이렇게 차올랐다 하는 거는 사장님 댁하고 여자 화장실하고 묶여 있단 말이에요. 다른 집하고 묶여 있는 게 아니고. 그리고 지금 이 배관도 지금 막혀가지고 제가 금방 뚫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기름이 나오는데 제가 사장님 탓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다 물을 쓰는데 전부 다 이제 난 모르겠다 이렇게 하시면 <laughs> 안 되고.
그건 알아요. 이제
네. 이제 맑은 물이 콸콸콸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유. 사장님, 저 마무리 할게요.
예.
가볼게요.
하고 저 뭐 제가 돈 뿌려드리는 갈게요.
예. 예, 고맙습니다.
뭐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잘, 사장님, 이거.
아, 제가 할게요.
예.
예.
<laughs> 감사합니다. 네.
상호가 좋다.
예?
상호가 좋아요. 하수구 대마왕.
아, 제 유튜브 채널 이름이고, 이제 저거 원래는 아진설비예요, 저.
응? 채널이
아진설비.
유튜브 채널 이름이고.
예, 아진설비. 원래 제 상호가 이거 돈 비싸게 주고 진 이름인데. <laughs> 하수구 대마왕은 그냥 지은 건데.
아, 근데 딱 더 들어오는데.
임팩트는 이게 있잖아.
하수구 대마왕이 저 임팩트 있는데.
그러니까 그게 더 떨어져요.
<laughs>
방금 아직 서비스도 나와.
이건 그냥 대충 지은 건데, 이름은.
아, 근데 임팩트는 이게 훨씬 더 있어요.
아씨.
이게 젊은 사람.
아진설비는 돈 많이 주고 지었는데. <laughs>
원래 뭐 작명소 가갖고 이런 다.
근데 아직 서비 하면 하수 뜨는지 느낌 안 오잖아요. 하수구 대마왕.
느낌 타고 오는데요. 아진설비.
일반 사람 못 들어.
아, 아진설비 하수구 뚫는 업체구나. 바로 알겠는데.
조금만 쌀 받아라.
<laughs> 아우, 아, 저 관련.
유튜버 때 탐사가 막 해야.
우리 와이프 내가 좋아한다, 씨.
어?
나 지금 좋아한다. 예.
좋아할 수도 있지. 왜 그래요, 사장님.
아, 직업을 바꿔야 되겠다, 씨.
감사합니다.
쪄서 안 좋아해? <laughs>
<laughs>